가수 정동원이 무면허 운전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다. 이 과정에서 사생활 유포 협박을 받고 1억 원을 건넨 사실까지 알려져 논란이 커지고 있다. 11일 MBN 보도에 따르면 서울서부지검은 정동원을 상대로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혐의로 수사를 진행 중이다. 정동원은 만 16세였던 지난 2023년 경남 하동에서 면허 없이 트럭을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다. 정동원의 과거 무면허 운전이 들통난 경위는 휴대폰 분실로 추측된다. 정동원은 지난 3월 자신의 휴대폰을 확보한 일당 3명으로부터 5억 원을 내놓지 않으면 사생활을 퍼뜨리겠다는 협박을 받고 1억 원을 넘긴 뒤 휴대폰을 돌려받았다. 소속사의 고소로 협박 일당 3명은 붙잡혔고 정동원은 피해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다. 이 과정에서 정동원 휴대폰에서 과거 운전 영상이 발견된 것. 이와 관련해 서울 강남경찰서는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고 지난 6월 사건을 검찰에 넘겼다. 정동원의 법률대리인 측은 호기심에 딱 한 번 운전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정동원은 같은 해 3월 이륜차 통행이 금지된 서울 동부 간선도로에서 오토바이를 몰다 적발돼 기소유예 처분을 받기도 했다.